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통사론 문법 요소에서 사동 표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배웠던 피동 표현과 연결시켜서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피동 표현의 반대말은 능동 표현이었죠. 자, 그러면 사동 표현의 반대말은 주동 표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뭐 능동 표현이나 주동 표현, 자, 이런 것들을 크게 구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피동이 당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사동이 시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자, 요 정도를 알아두고 그 반대로 능동과 주동이 있다. 그러니까 뭔가 스스로 자신이 하는 표현을 능동과 주동 표현이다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죠. 이거 두 개를 구분하고 이런 필요는 없어요. 자, 그러면 이 주동 표현을 사동 표현으로 바꾼다. 이 말은 바로 사동사로 만들어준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럴 때 우리 피동사는 우리 앞에서도 배웠지만 자동사였죠. 즉 목적어를 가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그러면 반면에 사동사는 타동사입니다. 피동사와 반대로 사동사는 타동사입니다. 그 말은 무엇을 꼭 필요로 한다? 즉 목적어를 꼭 필요로 하는 동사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자, 요거 여러분들 꼭 머릿속에 넣어주세요. 자, 사동사는 타동사로서 목적어가 있다. 자, 우리 앞에 나오는 자, 피동사는 자동사로서 목적어가 없다. 자, 요거랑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우리 피동사와 사동사를 구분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 기본적인 조건 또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사동 표현도 파생적 사동과 통사적 사동으로 나뉩니다. 자, 다른 말로 파생적 사동은 역시 짧은 사동, 그 다음에 통사적 사동은 긴 사동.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 파생적 피동이 타동사에다가 어떤 피동의 접미사 이히리기를 붙여서 어떤 피동사를 만들어주는 게 파생적 피동이었죠. 자, 그러면 파생적 사동은 타동사가 아니라 용언에 여기에 사동 접미사를 붙여서 사동 접미사를 붙여서 우리 사동 표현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 개 포인트는 먼저 첫 번째는 바로 이 용언에다 사동 접미사를 붙인다는 거예요. 자, 우리 앞에서 보이다시피 파생적 피동은 타동사에, 그죠? 타동사에 피동 접미사가 붙는 게 파생적 피동이었습니다. 자, 반면에 사동은, 파생적 사동은 용언에 사동 접미사를 붙이는 거예요. 맞죠? 분명히 차이가 있죠. 그지? 그러니까 이 사동 접미사는 형용사에 붙여서 사동사로 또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사동 접미사에는 이, 히, 리, 기, 우, 구, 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용언에 사동 접미사 이히리기 우구추를 붙여서 사동사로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가 나오죠. 바로 뭐? 바로 이 이히리기는 피동의 접미사에도 이히리기가 있습니다. 그럼 사동의 접미사에도 이히리기가 있죠. 그러면 이 용언에 이히리기가 붙었을 때, 물론 형용사에 이히리기가 붙으면 이건 무조건 사동사죠. 그렇지만 타동사에 이히리기가 붙었을 때 이게 과연 피동사인지 사동사인지 이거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거를 구분하는 방법은 뭘까? 좀 전에도 말했지만 피동과 사동을 구분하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 바로 뭐다? 피동사는 자동사고 사동사는 타동사다. 자, 그러면 보세요. 자, 이 앞으로 와서 자, 우리 세 번째 타동사 피동 있죠? 사동사와 구분하기. 자, 요거를 먼저 이거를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자, 먼저 피동과 사동사 구분입니다. 자, 이거를 구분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 물론 뭐 우리 용언에 우구추가 붙었다던가 형용사에 이히리기가 붙었다던가 이런 것들은 구분할 필요가 없죠. 왜? 형용사에 이히리기가 붙을 수 있는 거는 사동밖에 없으니까. 자, 그렇지만 만약에 우리 동사, 즉 타동사에 이히리기가 붙었을 때 얘가 피동인지 사동인지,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바로 피동사는 좀 전에도 말했지만 피동사는 바로 자동사입니다. 즉 목적어가 없죠. 자, 반면에 사동사는 타동사입니다. 그 말은 목적어가 있죠. 즉 목적어 유무로 이히리기가 붙었을 때 목적어 유무로 우리는 이게 피동사인지 사동사인지 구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냐. 바로 왼쪽에 나와 있는 얘처럼 타동사 피동, 즉 목적어를 가진 피동도 존재한다는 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왼쪽에 예문을 보면 도둑이 경찰에게 발목을 잡혔다. 잡다라는 타동사에 히라는 접미사가 붙었어요. 자, 그러면 타동사에 히가 붙었을 때 앞에 보니까 목적어가 보이죠. 그럼 얘는 사동사구나. 사동 표현이구나. 이렇게 해버린다. 아, 그렇게 하면 틀린 오답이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토끼가 사냥개에게 다리를 물리었다. 자, 물다라는 타동사에 접미사 리가 붙었어요. 그리고 앞에 목적어가 보이죠. 아, 그럼 이건 피동이네. 이렇게 하면 틀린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 번째 방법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방법이. 왜 두 번째 방법이 뭐냐? 자, 물론 여기서는 이 발목을 이라는 목적어, 다리를 이라는 목적어 한번 생략해 봅시다. 도둑이 경찰에게 잡혔다. 토끼가 사냥개에게 물리었다. 이거 괜찮죠? 즉 목적어가, 우리 목적어는 필수 성분임에도 불구하고 생략해도 이 문장은 좀 완전해지는 문장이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근데 이렇게 구분하면 좀 헷갈리는 경우가 분명히 나올 거고요. 선생님이 말해주는 방법으로 구분하면 훨씬 더 정확할 겁니다. 바로 두 번째는 바로 뭐냐? 자, 의미상 자, 개되다라는 의미로 이거 개되다로 바꿨을 때 그 의미가 통하게 되면 얘는 피동사. 자, 개하다로 바꿨을 때 의미가 통하게 되면 얘는 사동사. 자, 이렇게 구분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도둑이 경찰에게 발목을 잡히었다. 얘를 잡히게 되었다. 이거랑 이 의미상입니다. 그 다음에 잡히게 했다. 자, 이렇게 바꿔보는 거예요. 자, 그렇게 했을 때, 자, 도둑이 경찰에게 발목을 잡히게 되었다. 이게 자연스럽습니까? 아니면 잡히게 했다가 자연스럽습니까? 그렇죠? 잡히게 되었다가 자연스럽죠. 아, 그러면 얘는 피동사구나. 이렇게 구분한다는 거죠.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의미상입니다. 의미상. 우리 실제로 잡히게 되었다는 이중피동이기 때문에 올바르지 않은 피동이에요. 맞죠? 그렇지만 의미상 이렇게 바꿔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밑에도 보세요.
토끼가 사냥개에게 다리를 물리었다. 다리를 물리게 되었다. 물리게 했다. 뭐가 더 자연스럽습니까? 당연히 물리게 되었다가 더 자연스럽죠. 그럼 얘도 피동 표현이라는 거죠. 목적어를 가진, 즉 타동사 피동이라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들한테 피동 표현과 사동 표현을 구분하는 문제가 나왔다. 그런데 타동사에 이히리기가 붙어서 이거를 좀 구분을 해야 된다. 자, 먼저 첫 번째는 목적어 유무로 구분을 해보는 겁니다. 목적어 유무로. 자, 그런데 이 목적어 유무로 구분했을 때 정확하게 구분이 안 된다. 두 번째, 의미상 개되다 개하다로 바꿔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개되다로 바뀌면 피동사, 개하다로 바뀌면 사동사, 이렇게 구분하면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다시 앞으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용언의 사동 접미사 이히리기 우구추를 붙여서 파생적 사동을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우리 파생적 피동처럼 마찬가지로 서술성이 있는 명사에 우리 파생적 피동은 피동 접미사 되를 붙였죠. 자, 여기서는 사동 접미사 시키를 붙여주면 역시 파생적 사동이 됩니다. 사동사로 바뀐다는 거죠. 자, 옆에 예문을 한번 봅시다. 자, 동생이 옷을 입었다. 자, 이 경우 이거는 주동 표현이죠. 자, 이거를 사동 표현으로 만들면 일단 먼저 조건은 엄마가라는 그 사동사의 주어를 만들어야 됩니다. 물론 여기서는 뭐 의미상 엄마가 했지만 엄마가가 아니라 누나가, 뭐 언니가 이렇게 상관없죠. 이건 문맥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동사의 주어를 먼저 상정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자, 동생이 주어는 주동표현의 주어는 사동표현의 부사어가 되고요. 옷을이라는 목적어는 그대로 목적어로 가죠. 그리고 입었다에는 사동접미사 히를 이렇게 붙여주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동 표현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사동 표현에서는 자, 구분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뭐 간접 사동과 뭐 직접을 먼저 하는 게 낫겠죠? 먼저 쓰는 게 낫겠죠? 자, 직접 사동과 그다음에 간접 사동을 구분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직접 사동은 뭐냐면 엄마가 직접 동생은 가만히 있고 옷을 입혀준 겁니다. 알겠죠? 자, 이게 직접 사동이고요. 간접 사동은 엄마가 옷을 주면서 동생에게 옷 입어라 이렇게 한 걸 간접 사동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구분하자면 직접 사동은 바로 이 동작주 행동을 드러내는 겁니다. 즉 여기서 동작주라는 거는 사동사의 주어를 말하는 거죠. 사동사의 주어를 말하는 겁니다. 그 동작주가 직접 특정한 행동을 했다라는 거죠. 네. 자, 그리고 간접사동은 이제 동작주인 엄마가 동생에게 옷을 주면서 직접 입으라고 시킨 거죠. 즉 누가 행동한 거죠? 바로 그 대상. 자, 여기서는 뭐 부사어가 되겠죠. 에 해당되는 대상이 행동을 하게 어떤 시키는 의미. 자, 이거를 우리는 간접사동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가 알겠나요? 그러니까 실제로 엄마가, 즉 동작주인 엄마가 그 옷을 입히는 행동을 했으면 이거를 직접 사동이라고 하고요. 반면에 대상이 특정 행동을 하게 했으면, 하게 시켰으면, 자, 이거를 우리는 간접 사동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됐죠? 자, 이거를 두 개를 의미상으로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통사적 사동에 대해서 봅시다. 자, 우리 통사적 피동은 용언에다 보조용언, 어지다, 게되다를 붙여주는 게 통사적 피동이었죠. 그러면 통사적 사동은 뭐냐? 용언에다 역시 보조용언, 게하다를 붙여주면, 자, 요게 통사적 사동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우리 예문을 보기 전에 역시 통사적 사동도 용언이죠. 즉 사동 표현은 용언, 동사나 형용사나 모두 파생적 사동과 통사적 사동을 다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반면에 피동 표현은 통사적 사동은 동사, 형용사 다 가능한 용언이었지만 파생적 피동은 타동사밖에 안 됐죠. 그러면 당연히 둘 중에 뭐가 더 생산성이 높다? 즉 사동사로 피동사로 만들기가 더 많이 만들 수 있다. 사동사로 더 많이 만들 수 있다. 당연히 사동사를 좀 더 많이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생산성이 더 높은 건 사동 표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예문 한번 보죠. 자, 동생이 옷을 입었다. 똑같은 예문인데, 자, 이거를 이제 통사적 사동으로 만들어주면 역시 동작주를 상정하고요. 역시 주동 표현의 주어가 부사어가 되고 목적어가 그대로 목적어로 오고, 우리 사동 표현은 우리 타동, 즉 목적어를 가지니까, 자, 입었다를 에다가 우리 보조용언 게하다 를 넣어줬죠. 자, 이렇게 우리 통사적 사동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런데 한번 보세요. 우리 파생적 사동은 직접 사동과 간접 사동이 모두 됩니다. 그래서 문맥적으로 얘를 판단해야 됩니다. 즉 중의성을 가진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자, 그런데 통사적 사동을 보면 어떻습니까? 엄마가 동생에게 옷을 입게 했다. 이거는 엄마가 직접 입은 겁니까? 아니면 동생한테 입으라고 시킨 겁니까? 이거는 시킨 의미밖에 없죠. 직접 사동의 의미가 없죠. 즉 통사적 사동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간접 사동만 된다. 간접 사동의 의미를 가지게 된다. 자, 이게 파생적 사동과 통사적 사동의 차이점이라는 겁니다. 즉 파생적 사동은 직접 사동과 간접 사동이 다 되기 때문에 문맥적으로 구분을 해야 되고, 통사적 사동은 간접 사동밖에 안 된다. 자, 그러면 파생적 사동의 이 중의성을 없애는 방법 중에 한 개는 뭐가 있다? 바로 통사적 사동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러면 간접 사동밖에 안 되니까 중의성이 없어지게 되겠죠. 자, 됐죠? 자, 이렇게 사동 표현을 사동 표현으로 바꿔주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동 표현과 관련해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거 세 가지를 한번 봅시다. 첫 번째는 이중사동이고요. 두 번째는 중첩사동이고요. 세 번째는 잘못된 사동 표현입니다. 자, 먼저 이중사동을 보면 엄마가 아기를 재웠다. 자, 여기서 재웠다라고 보세요. 자다라는 어근 자에 사동의 접미사 이와 사동의 접미사 우, 그죠? 그리고 과거 시제 엇이 붙어서 재웠다가 만들어지죠. 즉 사동의 접미사가 두 번 들어간 거죠. 자, 그러니까 이중사동은 사동 접미사가 두 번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런 이중사동은 뭐 재우다라, 재우다 또는 뭐 세우다 이런 단어처럼 특정 단어에서만 보이는 게 이중사동입니다. 그러니까 뭐 모든 단어들을 이중사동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특정 단어에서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한 개 알아야 될 게 이중피동은 틀린 표현이었죠. 올바르지 못된, 잘못된 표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중사동은 이거 잘못된 표현 아닙니다. 잘못된 표현이 아니라는 거. 즉 이중사동은 특정 단어에서만 보이는 올바른 표현이라는 거. 자, 그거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게 이중사동이고요. 자, 이중피동과 구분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중첩사동. 자, 중첩사동은 사람들이 길을 넓힌다. 이거를 사람들이 길을 넓히게 한다 처럼 여기에 피동의 접미사 히와, 맞죠? 자, 그 다음에 보조용언 개하다 자, 가 붙어 있는 형태가 되죠. 그죠? 자, 이거를 우리는 중첩사동이라고 합니다. 이렇게까지 밑줄을 끌게요. 자, 그러니까 중첩사동이라는 건 다시 정리를 하면 사동 접미사에 여기다가 보조용언 게하다. 자, 이렇게 합쳐지는 거를 우리는 중첩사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길을 넓힌다. 자, 요거는 사동의 접미사 히만 들어있죠. 그죠? 자, 이 경우 지금 길을 넓히는 것의 주체는 누구죠? 사람들이 길을 넓힌다. 이건 사람들이죠. 사람들이 그 주체가 되는 겁니다. 자, 반면에 보세요. 사람들이 길을 넓히게 한다. 이렇게 하면 주체가 어떻게 되죠? 여기서 주체는 제3자가 되죠. 사람들이 제3자에게 길을 넓히게 해라. 이렇게 시킨 거죠. 그죠? 자, 그러니까 자, 지금 사람들이 길을 넓힌다. 요거는 어떻게 보면 직접 사동이 되죠. 반면에 사람들이 길을 넓히게 한다는 간접 사동이 되는 거죠. 이런 것처럼 중첩 사동은 이건 또 틀린 표현은 아니에요. 잘못된 표현은 아니고 특징은 바로 의미가 달라진다는 거죠. 중첩 사동을 사용하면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특징이 생깁니다. 자, 됐죠? 자, 여기까지 중첩사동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이중피동과 달리 이중사동과 중첩사동은 틀린 표현이 아니다 라는 거. 알겠죠? 문법적으로 틀린 표현은 아니라는 거. 자, 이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잘못된 사동 표현인데, 자, 요거는 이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과 관련해서 실제로 좀 문제로 좀 잘 나오죠. 특히 우리 장문 부분에서 고쳐쓰기에서도 잘 나오고요. 사동 표현과 관련된 문법 문제에서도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 잘못된 사동 표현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동의 의미를 갖기 어려운 용언에 사동 표현으로 바꿔준 사동 접미사를 넣어준 겁니다. 예를 들면 길을 헤매다. 자, 헤매다라는 거는 자신이 주어가 헤매는 거죠. 근데 헤매게 시킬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안 좋은, 당연히 우리 지양하는 방향으로 무언가를 시킬 수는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길을 헤매이다 이렇게 하면 틀린 표현이 되면 잘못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사동의 의미를 갖기 어려운 용언에 사동 표현으로 바꿔주는 경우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하다와 결합해야 할 명사에 명사에다가 명사를 사동 표현으로 바꿔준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면 환경을 개선해야 한다를 환경을 개선시켜야 한다. 우리 개선이라는 서술성 있는 명사에 시키라는 사동 접미사를 넣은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친구를 소개해 줄게를 친구를 소개시켜 줄게. 이건 좀 많이 친구 소개시켜 줄게 많이 쓰는 표현이죠. 맞죠? 자, 출입을 금지하다를 출입을 금지시키다라고 표현하는 경우. 자, 이거는 자, 어떻게 구분하면 되냐면 주어를 상정해 보면 됩니다. 주어를 상정해 보기. 자, 이걸 해보면 됩니다. 자, 보세요. 환경을 개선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 자, 여기에 주어는 그런 거죠. 나를 포함한 우리는, 이런 주어가 나와야 되죠. 우리는 환경을 개선해야 한다죠. 즉 여기서 주어는 환경을 자신이 개선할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환경을 개선하는 거는 나를 포함한 우리 또는 내가 환경을 개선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주어가 포함되어 있죠. 그런데 남한테 시키는 표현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맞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친구를 소개해 줄게. 소개해 주는 건 누굽니까? 내가 내 친구를 소개해 준다 이 말이죠. 역시 내가 소개하는 건데 이거를 시키듯이 표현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주어는 소개를 자신이 주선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자신이 주선하는 사람인데 자기 자신이 할 일이기 때문에 주동 표현을 써야 되는데 사동 표현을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출입을 금지하다. 누가 출입을? 즉 내가, 즉 주인, 내가 주인인 경우겠죠. 주인이 또는 내가 출입을 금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주어는 누구? 이 공간, 금지하는 공간의 주인입니다. 그 주인이 다른 사람이 못 오게 금지한 건데 이거를 시키듯이 표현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잘못된 사동 표현들을 보면 주어를 상정해 보면 그 동사의 행위가 자신이 하는 행위를 이런 식으로 사동 표현을 쓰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신이 하는 행위는 이거는 우리 주동 표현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틀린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만약에 이런 예들을 환경을 개선해야 한다, 소개해 줄게, 출입을 금지하다, 이게 자주 사용되는 예라서 선생님이 예문 세 가지를 들었는데 이 예를 일단 기억하는 게 좋고, 그리고 다른 예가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럴 경우는 뭘 해라? 주어를 상정해봐라.
그래서 주어가 하는 행위를 사동 표현으로 바꿨을 경우 그럴 경우는 이거는 잘못된 사동 표현이다. 자, 이렇게 구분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는 사동 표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가장 기본적인 사동 표현을 만드는 방법과 그 다음에 사동 표현과 관련해서 좀 특이한, 좀 조심해야 될 세 가지 이중사동, 중첩사동, 잘못된 사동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사동 표현을 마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이제 남은 게 부정 표현과 인용 표현 두 가지가 남았습니다. 자, 두 가지는 아마 내용이 훨씬 더 작으니까 금방 이제 끝날 겁니다. 우리 통사론이 끝날 겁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 문법의 핵심은 복습이다. 자, 여러분들 복습을 좀 철저히 해주세요. 자, 다들 수고했습니다.